이공이오 공동체
수고했어, 올해도.
대덕구 공동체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대덕 인터뷰 진행을 맡은 이비단모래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대덕인은요, 대덕구 마을공동체 활성화의 중추 역할을 해오신 분들입니다. 이공이오 공모사업팀 대표자 여섯 분을 모셨는데요. 드디어 만나 뵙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덕 인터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인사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대덕구 여성 노벨 독서 모임 대표자 안지영입니다. 저희 독서 모임은 이천이십사 년 한강 작가의 노벨상 수상을 계기로 노벨 수상작을 함께 읽어보자라는 뜻을 모아서 마을의 엄마들이 모여서 만든 독서 모임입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결정한다 대표 박성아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발달장애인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자립을 준비하는 동아리입니다. 지금 어, 요리를 통해서 소근육을 발달시키고 또 대근육도 발달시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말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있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실은 저는 결정장애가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면 다 결정되나요?
기회가 주어지죠. <laughs> 네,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동행의 신앙송하고 저는 흙으로 작품을 만드는 작가인데 자연의 만남의 모임으로요. 또 자연이 주는 고마움도 알아가는 그런 모임을 하고 있는 아토맘 대표 장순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호연제 시낭송협회 대표 이주영입니다. 저희 김호연제 시낭송협회는 대덕구가 낳은 최고의 인물이시죠. 김호연제 시인의 한시를 널리 알리고자 노력하는 시낭송 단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손쌤 숟가락 난타 손옥희 대표입니다. 저희는 숟가락이 도구를 사용해서 난타 공연도 하고 교육도 하는 기획 공모 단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버그린 대표 이영숙입니다. 어, 요즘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연세가 아주 많으신 팔십 이후에 된 어르신들도 있고 또 육십 대 아주 젊은 <laughs> 어르신들도 있는데요. 저희는 젊은 어르신들이 그 나이 많은 어르신들에게 재능을 기부해서 음, 댄스를 가리키고 또 미술을 가리키고 여러 가지 공연을 통해서 재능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공모사업에 이제 참여하시게 된 계기와 참여 이후 공동체에서 얻은 주요 성과, 변화가 있었는지 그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 독서 모임 같은 경우는 음, 단순히 모여서 주 일 회 책을 읽는 거에 그치지 않고 이번에 공동체 지원센터의 지원을 받아서 지역 작가를 초청해서 직접 강연을 듣는 시간을 세 차례 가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 대덕구에는 정말 숨은 인재들이 많아서 소설가도 계시고 시인도 계시고 그분들의 작품을 읽고 그분들을 직접 초청을 해서 직접적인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회원들만이 아니라 지역 주민들도 모두 오시라고 해서 뭐 많게는 막 삼십 명 이상이 그 동춘서점에 모여가지고 같이 강연을 두 시간, 세 시간 듣는 그런 시간도 가졌습니다.
네.
그래서 아, 우리 마을에 이렇게 지적이고 인문학적인 재능을 가지신 많은 분들이 함께 모여서 그 좋은 시간을 함께 갖고 그런 것들을 삶의 인사이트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된 게 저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네.
우리 독서 모임 회원님들의 나이가 보통 오십 대 초반에서 육십 대 초반인데 한강 작가 나이도 비슷해요.
네.
아, 어떤 분은 이렇게 훌륭한 책을 써가지고 노벨상도 받는데 우리가 노벨상은 못 받을지라도 노벨상 작품은 읽어야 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했고, 우리 모임을 갖게 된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요즘엔 휴대폰 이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책을 안 읽어요.
아, 네. 네. 네.
책을 안 읽는데 애들 보고 야, 책 좀 읽어, 책 좀 읽어 이러지 말고 엄마들이 먼저 읽자. 엄마들이 책 읽는 거 보면 아이들도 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휴대폰을 잠시 끄고 책을 펼쳐서 같이 읽어보자라는 의미로 우리가 독서 모임을 하게 됐거든요.
네.
그러면서 어, 한강 작가의 대표작 세 개, 소년이 온다, 채식주의자, 작별하지 않는다 세 권을 다 읽어냈습니다.
네. 네. 아, 네.
혼자라면 그 두꺼운 책을 도저히 읽어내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활동을 통해서 그걸 할 수 있었다는 게 정말 뿌듯하고 엄마들이 그런 뿌듯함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걸 통해서 할 수 있게 된 게 정말 기쁩니다. 이 성취감은 뭐하고 바꿀 수도 없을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우선은 가정에만 있던 친구들이 집 밖을 나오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고요.
아, 네.
그리고 어, 부모님들이 이제 지체장애와 발달장애는 분명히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 지체장애는 어, 뭔가 이제 발이나 손 사용하는 게 좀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지만 발달장애인은 어, 두뇌가 많이 돌아가지 못하는 거지 손발에는 문제가 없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모님들은 어, 지체장애를 대하듯이 우리 아이들한테 어떠한 기회를 주지 않아서 하지 못한 경우가 많았는데 어, 저희가 음, 공동체에서 하는 사업을 통해서 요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는 집에서 밥도 짓고 야채를 다듬어주고 좀 썰어달라 하면 썰기도 하고 밥이 떨어지면 예전에는 밥을 굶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밥솥에 밥을 안 쳐서 밥을 해서 먹고 엄마를 기다리고 밥상을 차리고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이제 처음에는 관계 형성을 잘 못하거든요, 저희 친구들이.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요리를 하면서 같이 모이니까 형, 동생 이런 관계 형성을 하고 서로 도와주는 그런 것들이 뿌듯한 것 같습니다. 이제 엄마들이 지금은 완전 열심히 말해주면 처음에는 잘 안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잘 들어요. 그리고 집에 가서 실천해서 아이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니까 이 공동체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이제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들이 계속 소문이 나서 다른 구에서 와요. 문제는. 그게 문제예요. 대덕구만 하라고 하는데 다른 구에서 참여하게 해달라 해서 조금 그런 문제점은 좀 있지만 즐겁습니다. 제가 제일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살다 보니까 아, 나한테 다가올 수 있는 치매가 언제 올지도 모르고, 그래서 아, 내가 마음에 담는 시를 한번 외워보고 또 여러 사람하고 공유하는 것도 좋겠다 하고서 시낭송 활동을 하게 됐고요. 그 팀하고 같이 어울려서 또 흙은 자연이고 우리가 누구나 좋아하는 물성이 있기 때문에 막 속 화풀듯이 흙을 막 치면서 행복해하는 우리 회원들을 보면 아, 이게 좋은 거야 이 생각으로 좋고요. 그리고 공동체에서 이렇게 성과 보고회라든가 이런 활동을 보면서 모르는 사람에게 알리고 같이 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서 아, 같이 활동하고 같이 나눔하는 게 너무 행복을 만드는 길이구나 생각했습니다.
아토맘 발표회 하는 날은 저희가 잠깐 들어가 봤거든요. 자리가 없어서 못 갔어요. 성과가 굉장히 많이 컸거든요.
제가 네. 흔히 말하는 전생에 뭐 좋은 일을 했나 봐요. 네. 그래가지고 눈덩이처럼 굴러가면 굴러갈수록 덩어리가 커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요. 사실은 관심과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 더위에도 오셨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런데 느낀 거는 아, 어머니들이 마음을 열으니까 이렇게 따뜻한 관계가 되는구나. 그래서 이번 공동체 하면서 서로 속속들이 아는 게 아니라 열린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키우게 된 것 같아요. 아, 네. 앞으로 더 잘 키우겠습니다.
인문학이 우리에게 주는 그 커다란 그런 성과나 네, 가슴에 그 남는 그런 것들이 어, 우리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낭송이 미미하게 시작했지만 이런 공동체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널리 보급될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큰 자부심을 느꼈고요.
예, 저는 공동체 들어온 계기가 제가 이십 년 동안 토요 방과후라는 걸 했어요. 드럼부를. 아, 네. 엄청 잘했어요. 저는 막 사십 명, 오십 명 이렇게 대기도 쓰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십사 년도에 그걸 하면서 아, 올해까지만 해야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내를, 나를 기다리는 친구들이 사십 명인데 제가 이제 안, 올해까지만 하고 내년에는 다른 걸 해보고 싶어 이렇게 결정을 한 거예요, 저한테. 그리고 이제 딱 마무리를 했는데 하고 있는데 센터장님이 공동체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대박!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오게 됐어요. 아, 네. 그리고 보시는 분이 엄청 즐거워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기쁘고 제가 이제 여기 참여하면서 저희가 교육을 했어요. 공동체 여기 대덕구민을 대상으로. 아, 네. 근데 숟가락 다 처음 하신 분들이 막 너무 즐거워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 아, 제가 이제 그렇게 생각할 때 있어요. 집에 가서 아, 나 진짜 오늘 착한 일하고 왔어. 네. <laughs> 어, 그러니까 교육을 하고 왔어 이런 개념이 아니라 너무 좋아하시면 아, 나 오늘 정말 착한 일하고 왔어 이렇게 할 때가 있거든요.
네. 사실 어르신들이 집에 혼자 계시면 우울하시고 외로워하시고 결국 그렇게 진행되다 보면 사실 치매가 그냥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거잖아요. 근데 어르신들이 저희가 함께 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해 하시고 또 잠시 나이를 다 잊고 <laughs> 어린아이가 된 것처럼 너무 신나게 이렇게 하시는 걸 보면서 저희가 이제 댄스로 시작했다가 얼마 전에는 미술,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 만드는 걸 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전시를 잠깐 소규모로 해가지고 보여드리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또 가족도 와서 보고, 그래서 무엇보다 저는 음 사실 어 그분들도 정말 행복하지만 제가 오히려 뿌듯하고 내가 이거 일 안 했으면 뭐 했겠나 이런 마음도 들고, 함께 모이다 보니까 어 내가 생각할 수 없는 힘이 또 소망이 행복이 생기니까 또 모이게 되고 또 함께 하고 되면서 이 보람이 이곳에 있구나 하면서 너무 감사했었습니다. 네.
대표님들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실은 대덕구 공동체 지원센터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이 지원센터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이 더 훨씬 발전되고 확장되고 또 보람도 느끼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리라 믿어서요. 우리 대덕구 공동체 지원센터에 박수 좀 한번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공동체 활동을 하다 보면 물론 좋은 일도 있지만 어려운 일이 실은 있습니다. 활동을 하시면서 뭐 어려웠던 점이나 기억에 남는 점.
네, 저희들은 요번 공동체 활동을 이주민들과 네, 그다음에 또 세터민들과 함께하는 그런 공동 사업을 했는데요. 처음에는 이주민들과 그 요리, 그들의 문화적인 요리, 그다음에 우리의 문화적인 대표 요리를 교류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서 정말 잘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세터민들과 함께하는 시낭송을 했는데요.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들은 막연하게 그냥 어, 새터민들은 우리와 같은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분들을 대했거든요. 근데 전혀 달랐어요. 이제 이 시낭송은 일단 말랑한 기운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감성을 자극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분들은 이 완전히 사상적인 그런 시낭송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래도 노력 노력을 해서 음, 어, 감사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그 끝나는 동안. 그래서 결국 마지막에 발표회는 너무 멋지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는 그런 뜻깊은 그런 행사를 저희가 이번 공동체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는 어려운 점과 좋은 점이 정확하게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아, 네.
어려운 점은 어, 발달장애다 보니까 소통이 안 돼서 어, 우리 아이들이 문제 행동을 이렇게 딱 일으켰을 때 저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 시간이 제발 빨리 지나가라 하고 입을 다물고 있어야 돼요.
아, 네.
우리가 뭔가를 말을 하면 더 폭탄이 되기 때문에 그냥 기다려주는 제 인내를 <laughs> 키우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아, 네.
또 좋은 점에 있어서는 또 아이들이 어, 좋아하는 요리로 가지고 다 또 자기들이 원하는 걸 가지고 하다 보니까 또 잘 따라왔던 부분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어, 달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우선은 성장했으니까 내년에는 또 내후년에는 이 아이들이 꼭 직업, 직업을 구해서 자립하기를 간절히 또 우리가 소망하고 있어요.
아, 네. 네. 이야기가 있을까요?
어, 활동하면서 어려웠던 점이라고 하면 사실은 그 지원비를 받았기 때문에 이 지원비가 나라 돈이잖아요.
네. 아, 네. 아, 네.
이런 한 푼도 함부로 쓸 수가 없는 돈이라 그거에 대한 영수증 처리 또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되게 낯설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하다 보니까 어, 알게 모르게 트레이닝이 많이 됐습니다.
아, 네.
근데 이걸 저 혼자 하라고 했으면 정말 못했을 거예요. 공동체 지원센터 선생님들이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알려주시고 도와주셨기 때문에 무사히 그 서류 처리도 다 끝낼 수 있었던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독서 모임 회원님들이 정말 열심히 나와서 같이 활동해 주시고 도와주신 그 힘으로 우리가 이런 성과를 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아, 네. 면접 보는 날 어, 기억나실 거예요. 제가 숟가락 들고 와서 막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요. 그 그날부터 지금까지 일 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게 슉 가버렸어요. 그래서 어, 그런 거 너무 즐겁고 행복한 날이었고, 짜-, 조금 저희가 사업하면서 아쉬운 점은 처음에 엄청 많이 오셨다가 뭐 가-, 각종 가정사가 생겨.
뭔 일이 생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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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점점 숫자가 줄어들어서 마무리를 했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행복한 일 년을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이제 하다 보니까 자꾸 한계가 한 번씩 오더라고요. 아, 이거 계속 나갈 수 있을까? 그러는 와중에 이제 저희들이 또 역량이 이게 부족함이 자꾸 느껴지니까 우리가 이걸 좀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해서 강사를 초빙해서 네, 그 역량 강화를 위해서 또 교육을 또 이렇게 받게 되고 또 레크레이션을 또 배우게 되고 그래서 저희가 또 역량 강화가 <laughs> 되어가지고 그 어려움을 또 이겨나갈 수 있었고 또 새 힘을 받아서 또 전진할 수 있었던 계기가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다른 공동체나 그리고 우리 팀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들이 있으실 겁니다.
어제 저녁에 우리 함께 책을 모이는 시간에도 제가, 제가 얘기했습니다. 지금 나이는 오십 대지만 우리 팔십 먹도록 삼십 년 동안 송촌동에서 한번 해봅시다. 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다들 좋아하셨어요. 네. 정말 이 회원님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이 공동체를 밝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모든 회원님들.
어, 모든 공동체가 다 소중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각자의 공동체에서 활동을 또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네. 모임을 갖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우리 발달장애인 친구들에게는 어, 순간순간 어렵지만 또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내년에도 더 열심히 해서 한 걸음 더 성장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다고 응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함이 행복입니다. 사랑합니다. 회원들 건강하세요.
<laughs> 네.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 뜨거운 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저희 회원님들 정말 열심히, 어, 나오셔서 해주셨는데요. 회원님들과 함께 하지 않았으면 이뤄내지 못할 것 같은 행사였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우리 공동체 선생님들 너무 일 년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늘 마음속에 어쩌면 저렇게 열정을 가지시고 하시는지, 그래서 저희가 거기에 보답하는 의미로 우리도 좀 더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희도 어, 우리 일단 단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어, 항상 제가 악보 막 주고 푸시해도 집에 가서 애워 그러면 또 열심히 해가지고 애워 갖고 오시고 정말 쉽지 않은 거거든요. 다 각자 일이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공모단에 들어오면서 공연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전에는 우리가 선택해서 갔는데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하면 어, 또 우리가 또 좋겠어요 하면 좋아야죠 하고 이렇게 또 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연이 훨씬 많아져가지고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어쨌든 시간 쪼개서 막 이렇게 해서 해주셔가지고 우리 공연단한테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네. 내년에도 더 크게 잘해보자. <laughs>
아, 사실 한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때로는 어, 지적도 받게 되고 또 싫은 소리도 듣기도 하지만 그걸 또 다 감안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무엇보다 모두 모두 행복한 또 건강한 그 마무리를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섯 팀 대표님들 덕분에 다양한 이야기와 깊이 있는 경험을 함께 나눌 수 있었는데요. 그 하나하나가 저희 대덕구 공동체 지원센터의 공동체 활동이 얼마나 중요하고 생동감 있는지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함께 해주신 대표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더 풍성한 마을 공동체로 함께 나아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대덕구 공동체 지원센터는 지역사회와 주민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대덕인을 모시고 이야기 나누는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깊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대덕구 공동체 지원센터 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흔들어주세요. 이거 같아. 흔들어주세요. 눌러야지.
눌러주세요. 맘대로 하는겨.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해서.